현대바이오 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현대 ADM도 마찬가지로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문이 나오면서 상한가 만들어주고 상한가를 좀 잠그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나온 소식이 굉장히 좀 파격적인 내용이었죠. 일단 췌장암 가짜 내성에 대해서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이렇게 좋은 상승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다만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일단 22% 정도 급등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이 한 일주일 이상, 2주일 이상 또 남아있다 보니까 최대한 주임들이 이 변동성을 잘만 이용한다라고 하면 현 구간 손실폭을 최소화시키고 또 나아가서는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전략들까지 짜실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주임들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사 이 공지문을 먼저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당사는 자회사 현대 ADM과 공동으로 수행한 세계 최초로 사람 유래 오가노이드 실험 연구를 통해서 췌장암의 가짜 내성 실체를 과학적으로 입증한 전 임상 결과를 오는 7월 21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게 날짜가 아직 한 2주 정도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뭐 2주 동안은 이 기대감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단기적인 폭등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이번 발표는 단순한 연구 보고가 아닙니다. 자, 80년간 암 치료 실패의 원인으로 오해되어 온 내성 개념을 바로잡고 매년 1,000만 명에 달하는 전 세계 암 사망자 중 90%를 차지하는 전이암의 실체를 처음으로 규명한 암 치료사의 전환점이자 역사적 선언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이 가짜 내성이라는 거를 주임들이 왜 중요한지를 좀 알고 가셔야 되는 건데, 자, 지금까지 췌장암 치료의 실패의 50%였죠. 50% 가까운 부분이 약물이 암세포로 직접 도달하지 못해 생기는 이 가짜 내성이기 때문에 약은 맞지만 들어갈 수가 없는 성벽형 내성이 또 발생을 한 부분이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달체, ECM 분해제, 그리고 페니트리움 같은 보조제들이 활발하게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 항암제 효과를 80% 이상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또 한 번 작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 공지문의 핵심적인 포인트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들까지 나와 있죠. 7월 21일이라고 하는 기간까지 임상에 대한 기대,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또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자, 지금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지금 윗꼬리가 달리는 구간 자체가 연이어서 저항 구간으로 잡혔던 자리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본전이 왔으니까 지금이라도 내가 매도를 하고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다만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죠. 현대바이오는 주가가 떨어질 때는 급격하게 급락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또 반대로 올라갈 때는 그야말로 급등세를 또 보여주는 종목인 만큼 저는 아직 주임들이 매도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최대한 이번 파동에서의 수익 주임들이 극대화하실 수 있는 전략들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주임들한테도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히 내용들을 공유를 좀 드렸었죠. 자, 현대바이오가 이전에도 한번 CB 풋옵션에 대한 찌라시 기사가 하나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주임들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때 당시 기사가 요거였죠. 자, 그때 당시 현대 ADM, 현대바이오 피인수 1년 만에 유동성의 위기가 닥쳤다. 자, 그러면서 이 전환사채 물량들을 조기 상환할 수 있는 풋옵션, 이 행사가 될 수 있다라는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이때 당시 주가가 좀 급락하는 패턴을 또 보여줬었죠. 자, 6% 이상 현대바이오도 빠졌었고 ADM은 좀 더 빠졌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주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이 요거였습니다. 우선 전환사채 세력들이 물량들을 모아가는 세력 패턴에 대해서도 공유를 좀 드렸었죠. 자, 1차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자, 본격적으로 주가 부양하면서 고점에서 차익 매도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오히려 매도에 대한 부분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확실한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전략들, 자, 공유를 좀 드렸던 만큼 저는 이번 파동에서는 최대한 주임들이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된다. 자, 그럴 경우 매도에 대한 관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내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또 지금 구간이라도 매수가 유효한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전략들 전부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입장 방법, 저희 대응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대응방에 편하게 들어오시거나 또는 저한테 다이렉트로 말씀하시는 분들 모두 이 타점 전략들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상단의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현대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확실하게 평단가를 낮춰놓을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의 매도 타점까지 주님들께 전부 다 공유드리면서 최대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전략들 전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희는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죠. 대신에 주임들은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010-3703-8575 이 번호로 현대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최대한 7월 21일, 자, 날짜가 조금 여유 있기 때문에 아마 2주 연속으로 주가가 상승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 파동을 그려가면서 나올 수 있는 임상에 대한 내용들이 공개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야말로 파급적인 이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2차 상승은 더욱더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자, 파동에 대한 수익들 전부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랑 같이 함께 대응들 이어나가실 분들은 현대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주님들한테도 선물을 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선물은 첫 번째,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특히나 세력이 오랜 기간 동안 매집했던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죠. 저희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최대한 주임들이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수익들이 차곡차곡 쌓여 나가는 복리임을 이용해서 이 프로젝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 제가 준비한 선물 두 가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2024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2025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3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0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5%의 수익률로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1개월 차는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2개월 차 200만 원이라는 금액이 400만 원, 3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400만 원이 800만 원, 그리고 4개월 차 800만 원이라는 금액이 1,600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5개월 차 3,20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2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100만 원, 3,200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3,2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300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에 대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정보주 한 종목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유보율이 3000%가 넘게 나오고 있고 유통 주식수는 60% 미만 품절주에 대해서 세력한테 어렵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주임들께 당장 급등주 한 종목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5년이라는 기간 동안 말 그대로 작정을 하고 매집을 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거래량 보이시죠? 이전 전고점 매물을 싹 잡아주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한 종목이고 현 시점 유통 비율은 20% 미만인 품절주입니다. 일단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 저는 최소한 400% 이상 상승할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세력의 평단가, 목표 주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 특히나 유보율입니다. 유보율 자체가 10,000%가 넘어가는, 11,000%가 넘어가는 자, 무상증자가 예정 중인 이 세력 정보주, 자, 선택이 아닌 필수로 주임들의 수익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1억 만들기 프로젝트 100만 원으로 3,200만 원 만들기 플러스 그리고 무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703-8575 이 번호로 복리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해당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꼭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